미디어펜 는 석명 기자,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EPL 카디프시티로 최근 이적한 공격수 에밀리아노 살라 이십구 가 도버해협에서 경비행기 추락 사고로 실종됐다. 현지 경찰은 추정 단계이긴 하지만 살라의 생존 가능성이 희박하다고 보고 있다. 영국 비비씨는 이십삼 일 이하 한국 시간 살. 라 포함 두 명이 탑승한 경비행기가 이십이 일 오전 영국과 프랑스 사이 도버해협의 올더니섬 인근을 비행하던 중 사라졌다. 해안경비대가 주변을 수색 중이라고 살라의 실종 소식을 보도했다. 살라가 타고 있던 경비행기는 추락했을 가능성이 높다. 올더니섬 서남단에 위치한 건지 섬 경찰은 수색에 나섰다. 기상악화로 초반 난항을 겪던 수색 작업은 점점 날씨가 좋아지면서 헬기, 선박 등이 다수 투입돼 정상적으로 이뤄지고 있다. 수색팀은 살라의 비행기 잔해로 추정되는 부 유물을 바다에서 발견한 것으로 전해졌다. 사진은 에밀리아노 살라 에스엔에스 에밀리아노 살라는 천구백구십 년 아르헨티나 출생이다. 이천십일 년 프랑스 리그앙, 리그 일, 지롱댕 보르도에 입단해 이십오 년부터 낭트에서 뛰는 등 줄곧 리그앙에서 활약해왔다. 지난 이십 일 프리미어리그 팀 카디프시티로 이적한 그는 사고가 나기 불과 하루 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카디프시티 입단식 및 동료들과 촬영한 사진을 올리며 새 팀에서 새로 출발하는 의지를 드러내기도 했다. 살라는 낭트 동료들과 작별 인사를 하고 프랑스에서 영국으로 이동하던 중 사고를 당해 안타까움을 사고 있다. 살. 라의 생사는 확인되지 않았으나 현지 경찰은 생존 가능성을 낮다고 판단하고 있다. 미디어펜 는 석명 기자.